네, 전 이걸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왜 숟가락이 두 개지? 혼자 먹으면 일 인분인데? 키키키키. 영일호 크리스마스 선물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귀여운 인형이 굿즈를 드립니다. 댓글에 메일 주소 적어주세요. 아 뭐야, 화질 왜 이래. 카메라가 내 미모를 못 담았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형입니다. 오늘 제가 어딜 갈 거냐, 바로 쉑쉑버거입니다. 너무 궁금해요 맛이. 그럼 제가 한번 가볼게요. 뭐가 제일 많이 나가요?
저희 메뉴 추천 도와드릴게요.
네. 아, 너무 친절해. 어차피 하나만 시킬 거 아님. 고민사절. 오리지널로 하나 주시고요. 감자튀김 하나랑 바닐라 쉐이크인가? 베리 크리스마스? 그거 주세요. 미친, 존나 비싸. 존나 비싸지만 안 비싼 척 해야 돼. 여긴 강남이니까. 인정? 안녕? 윙크? 텍스 윙크? 어, 진도? 죄송합니다. 이거 제 건가요?
네, 이거 가져가시면 되고요. 네, 김밥에 소스에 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우와. 이게 뭐지? 페퍼, 후추, 솔트, 소금. 하, 나 진짜 완전 똑똑하다. 씨. 어, 신물. 케첩 한 번, 찍찍뿍뿍 두 번, 뿅뿅뿅 세 번, 뿍 네 번, 똥똥. 자, 메뉴 소개입니다. 햄버거, 감자튀김. 아, 튀겼어! 자, 간단한 메뉴 소개할게요. 햄버거, 바닐라 쉐이크, 감자튀김, 베리 크리스마스. 네, 전 이걸 먹으러 왔습니다. 하, 이걸 먹으러요. 근데 왜 숟가락이 두 개지? 혼자 먹으면 일 인분인데? 키키키키. 자, 한번 먹어볼까요? 분필 같은 거. 음, 이게 돈 주고 왜 사 먹는지 안 되는 맛이에요. 음, 이게 무슨 맛이지? 음, 어, 시원해. 음, 어, 엄청 시원해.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 다음은 햄버거 먹방. 햄버거 열어보니까 토마토 두 개, 어, 뒤에 아무것도 없어. 극혐. 음, 괜찮아요. 비싼 햄버거니까 맛있을 거예요. 얌얌얌얌얌얌. 음, 입에 묻히고 먹었지만 돈 있는 사람만 묻히고 먹을 수 있어요. 음, 음, 섹시. 죄송해요. 얌얌얌얌얌얌. 음, 가격에 비해 내용물은 별로 없지만 고기가 맛있었어요. 감자튀김 한 입 먹어주고. 음, 역시 내가 알던 그 맛이야. 얌얌얌얌얌얌. 음, 밥을 먹고 왔는데 양이 적었어요. 간식 정도랄까? 근데 참 쉑쉑버거는 빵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빵만 팔면 살 것 같아요. 정말 맛있어요. 이 빵을 그냥 먹으면 뭔가 아쉬우니까 빵을 쉐이크에 찍어서 앙 먹으면 맛있는 것 같지만 표정은 노맛이에요. 그냥 쉐이크랑 햄버거 따로 드세요. 얌얌얌얌얌얌. 음, 그래도 먹을만 했어요. 근데 이 가격에 누가 사주면 먹겠지만 내 돈으로 먹고 싶진 않아요.
자, 인싸들만 한다는 감튀 쉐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정말 단짠단짠. 네이버 블로그들에 그렇게 단짠단짠하고 그렇게 맛있다고 써있길래 하, 인싸가 되려고 억지로 먹었어요. 얌얌얌얌얌얌. 맛없어요. 그냥 케첩 찍어 드세요. 정말 바닐라 쉐이크 정말 맛있습니다. 그 맛있는 게 아는 맛이라 맛있습니다. 다시 한번 도전해볼게요. 이게 묘한 맛이 아니라 음 그냥 차라리 그냥 돈 주고 사 먹지 마세요. 그만 먹어. 그, 그만 먹어. 내 자신. 아, 그리고 이게 남은 걸 포장해 가려고 포장을 해준다고 해서 포장을 했는데 이거 보세요. 띠용. 실화냐? 아니, 허 벌판인 거야. 그래서 위에 덮을 거 없냐 물어봤더니 이걸 주는 거 있죠? 이렇게 주더라고요. 난 당황했어. 아이쿠야, 어떡하지?